안녕하십니까. 부자엄마가 가정의 씨이오다. 부자엄마 만들기 소장 전은숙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화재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재보험, 왜 가입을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화재보험은 한번 사고가 나면 굉장히 큰 인명피해와 재산 손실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나는 아닐 거야 라는 생각에 준비를 안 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요즘은 뉴스나 방송에서 화재에 대해서 많이 인식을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배상 책임이 없었지만 이제는 배상 책임이 일어나는 사고가 대부분입니다. 나는 건물을 갖고 있는데 임차를 해준 상황에 임차인이 불을 냈다. 그러면 일부러 낸 건 아니지만 내가 내 가게에서 내 부주의로 인해서 전기 사고로 불이 난 건이라면 이거에 대해서 원상복구의 의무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임차인 같은 경우는 임차인 나름대로 화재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임대인은 어떨까요? 임대인 같은 경우는 임차인이 만약에 화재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상황에서 불이 났어요. 나는 이 사람한테 가게를 임대를 해주고 임대료만 받는 상황에 내 가게가 불이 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임차인이 돈이 없으면 임대인은 어디 가서도 돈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내가 따로 가입한 화재보험에서 먼저 보상을 받고 건물을 원상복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원상복구한 화재로 화재보험에서 보상을 받으면 이 화재보험 회사, 지급한 회사 같은 경우는 이 불을 낸 임차인에게 구상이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가게를 갖고 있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일반 가정집에서도 필요한데요. 말 그대로 내가 우리 집에서 의도치 않게 불이 났다. 근데 불이 나게 되면 우리가 불을 끄게 되잖아요. 이 불을 끌 때 소방서가 우리 집에만 물을 뿌릴까요? 그 건물 전체에다 물을 다 뿌리겠죠. 이거 이 불이 내 집만 탈까요? 옆집도 타겠죠. 사람은 안 다칠까요? 사람도 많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화재로 인한 화상사고는 실질적으로 치료기간도 굉장히 크고요. 길고 오랜 기간 치료를 하게 됩니다. 회복도 힘들고, 그리고 원상 회복 자체가 거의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평생 떠안고 가라, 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내 집이 불탄 상황에 내가 내 집을 다시 건물을 복구하려고 한다라면 그 돈을 내가 모아놓고 살 수 있을까요? 일평생 모은 집 한순간에 타버릴 수도 있겠죠. 그거를 다시 내가 원상복구를 한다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내가 적은 돈으로 화재보험을 준비해 놓는다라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아니면 내가 남에게 배상 책임이 일어났을 때 이 보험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재 사고에서 저희들이 가끔 보면 과실 같은 걸 따지는데요. 요즘은 주택에도 꼭 소화기 하나 정도는 비치를 해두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서 화재가 날 거라라는 생각은 안 하지만 어느 순간 내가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소화기 정도는 있어야지 작은 불씨일 때 끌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재보험 실질적으로 우리가 티비 뉴스에서만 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일일 수도 있다. 내 옆집에서 불이 났을 때, 내가 배상받을 수가 없을 때, 그때 내가 가입한 보험에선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문의하십시오. 공일공 팔삼삼오 공오삼구 화재보험 전문가가 찾아뵙고 설계해 드립니다. 늦지 않게 준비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